자, 이번에는 우리 자유민주당 당대표를 맡고 계시는 고영주 변호사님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애국동지 선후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입니다. 먼저 이렇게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전광훈 목사님과 자유통일당 관계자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까 이정린 차관님께서 광화문에 천만이 모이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천만을 모으는 방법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육삼 대선 때 미국의 국제선거감시단이 왔던 거 기억하고 계시죠? 뭐 다 아실 겁니다. 그때 어, 모스탄 대사가 어, 바닷물을 예를 들었습니다. 바닷물의 염도가 삼 점 오 퍼센트다. 그래서 염도가 삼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기 때문에 바닷물이 정화작용을 해서 썩지 않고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애국 국민들이 삼 점 오 퍼센트가 나오면은 우리가 이재명 정부를 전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냥 그 바닷물하고만 비유해가지고 어, 그렇게 설명하니까 이게 정말로 맞는 얘기인지 예, 제가 믿을 수가 없어서 문헌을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미국의 정치학 박사 엘리카 체노에스라는 사람이 여태까지 정부가 민중혁명의 힘으로 전복된 사례를 쭉 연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국민의 삼 점 오 퍼센트가 적극적으로 지속적으로 모여서 항의를 하면은 그 정부가 전복된 확률이 팔십 퍼센트였답니다. 그래서 우리 같으면은 오천만 국민으로 따지면은 삼 점 오 퍼센트면 백칠십오만입니다. 아까 이정린 차관님은 천만이 모여야 된다고 그러셨는데 천만까지 아니고 정확하게 백칠십오만만 더 모이면은 이재명 정부를 전복시킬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 국민들이 백칠십오만이 광화문에 모일 수가 있느냐? 그 방법으로 지금 우파 사회가 갈갈이 찢어져 있습니다. 아까 우리 김경재 총재님도 부정선거 말씀을 하셨는데 부정선거를 믿는 분과 믿지 않는 분, 또 뭐 트럼프가 좋다 나쁘다, 계엄이 잘 됐다 못 됐다, 사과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런데 문제는 자유우파 내에 이렇게 사소한 의견 차이로 갈라진 분들이 자유파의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더불어민주당을 보는 것보다 더 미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가지고는 절대로 이재명이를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백칠십오만만 모이면은 이재명이는 지금 고등법원에서 재판만 재개하면은 바로 대통령직에서 퇴출되게 돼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백칠십오만 이상이 모일 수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파 사회가 이렇게 갈갈이 찢어져 있는데 우파 사회가 뭉치면 됩니다. 뭉치면. 그러면 어떻게 그 방법으로 어떻게 뭉치, 뭉칠까를 생각을 했는데, 먼저 제도권 정당 국민의힘 말고 원외 정당이 우파 정당이 네 개가 있습니다. 자유통일당, 자유민주당, 또 자유와 혁신, 우리공화당. 이 네 당이 서로 여러 가지 견해 차이가 있어서 하나로 뭉치지 못하고 지금 네 당으로 나눠져 있는데, 우리 네 당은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는 것과 이재명을 끌어내리는 데서 궁극적인 목적이 같기 때문에 뭐 부정선거다 무슨 다른 여러 가지 제반 의견 차이에도 불구하고 네 당이 함께 뭉쳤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께서는 똑같은 생각을 가지시고 더불어민주, 더불어민주당을 해체시키고 이재명을 끌어내리고 우리나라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는데 목적이 같으시면은 전부 다 광화문으로 모여주십시오. 이렇게 사당이 합동 기자회견을 하면은 아마 지금도 전광훈 목사님 한 분이 해서도 광화문에 뭐 백만씩 모이고 그러는데, 이렇게 네 당이 합동 기자회견을 해서 국민들께 호소를 하면은 우리 국민들이 그동안에 뭐가 싫어서 못 나간다, 뭐가 싫어서 못 나간다 하던 분들이 다 뜻을 모아서 함께 모이면은 백칠십오만 원 금방 모일 수 있을 겁니다. 지금 그 당 대표들끼리 모여서 이미 자유민주당하고 자유와 혁신 그리고 우리공화당은 합의가 됐습니다. 이제 전광훈 목사님만 합의를 해주시면은 내당 합동 기자회견이 됩니다. 우리 자유통일당 관계자 여러분들도 거기에 뜻이 모아지도록 전 목사님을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고영주 변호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